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리뷰하는 남자 제갈공영입니다. 오늘은 트리마제 양산 경상남도 양산시 덕계동 사 차 국가 철도망 구축 비규제지역 혜택 수혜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트리마제 양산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팔월 십칠일 화요일, 일 순위 청약 팔월 십팔일 수요일, 이 순위 청약 팔월 십구일 목요일, 당첨자 발표는 일 단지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이며 이 단지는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이고 계약은 구월 육일 월요일부터 구월 구일 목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주식회사 두산중공업이 양산시 덕계동 일원에 두산중공업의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 트리마제 양산을 영남권 최초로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삼십삼 층, 총 열일곱 개 동, 일 단지 천육십육 세대, 이 단지 사백삼 세대로 총 천사백육십구 세대이며 기존에 분양한 일 차, 이 차 두산 위브에 이어 트리마제 양산이 완공되면 삼천구백이십팔 세대로 양산 덕계 내 대단지 브랜드 타운이 조성됩니다. 트리마제 양산 전용 면적별 세대수는 일 단지는 육십오 제곱미터 삼백오십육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는 육백육십 세대, 백오 제곱미터는 오십 세대이며 이 단지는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팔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는 삼백이십오 세대입니다. 트리마제 양산의 현장 주소는 일 단지 경상남도 양산시 덕계동 천오백칠십구 다시 일 번지 일 원이며 이 단지는 바로 옆인 천오백팔십 다시 이 번지 일 원, 견본주택 주소는 경상남도 양산시 덕계동 백칠십사 번지입니다. 트리마제 양산이 들어서는 양산 덕계는 경남 일대의 신흥주거 중심지로 떠오르는 곳으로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의 수혜 지역으로 부산 노포역, 양산 웅상 덕계, 케이티엑스 울산역 도시철도 트램이 확정됨에 따라 양산 덕계가 직접 혜택을 받는 수혜지가 됐으며 부산에서 노포역을 출발해 양산 덕계를 거쳐 울산역까지 이동이 가능하고 광역철도가 완성되면 부울경이 동일 생활권 시대가 열려 지역 경제 활성화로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의 개발 비전이 하나씩 가시화되면서 양산의 분위기도 심상치 않은데 올해 들어 양산 인구가 증가하며 인구 유입이 진행되듯 양산이 부산, 울산과 가까운 생활권으로 변모한 데다 비규제 지역이라는 혜택까지 더해져 부산과 울산 등 인근 광역시에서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청약 요건이 까다롭지 않고 대출 및 세금 관련 비교적 완화된 규제가 적용돼 수요자들의 진입 장벽이 낮아 풍선 효과가 이어지며 무제한 전매가 가능해 높은 환금성이 기대되며 세대주 및 주택수와 관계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의 양산 및 울산광역시 및 인근 거주자로서 청약통장 가입 후 육 개월이 지나고 지역별과 주택형별 예치금만 충족되면 일 순위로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우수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트리마제 양산이 위치할 양산시 덕계동은 바로, 바로 앞 부산과 울산을 잇는 칠 번 국도가 개통되어 양산 내에서 부산과 울산으로의 출퇴근이 더 용이해져 십오 분 만에 이동이 가능하고 단지를 기점으로 마을버스와 신규 시내버스 등 두 개의 버스 노선이 신설될 예정으로 편리하게 이동 가능한 사통팔달 교통망을 누리고 있고 초품화 단지로 단지 바로 앞에 회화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도보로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는 안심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 덕계 우체국 등 병원, 은행, 관공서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 천성산, 불광산, 용천산, 벽산공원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으며 웅상체육공원과 덕계 스포츠파크를 비롯해 웅산 센트럴파크가 예정되어 있는 등 문화체육시설도 있습니다. 전세대가 남향 위주의 판상형 배치와 넓은 동간 거리 확보로 개방감이 우수하며 전세대 포베이 통풍 설계로 채광과 환기가 극대화해 쾌적함을 높였고 지상에는 차가 없는 공원형 단지로 차량과 보행자의 동선을 분리해 아이들과 입주민의 보행자의 안전을 생각하고 풍부한 녹음과 입주민들을 위한 힐링 공간을 조성해 쾌적한 단지를 만들었으며 활력정원, 물보라정원, 잔디정원, 잔디마당, 도담마루, 활력마당, 산수정원 등 다양한 테마가든을 조성하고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터와 물놀이터도 포함되어 있고 특화 커뮤니티 시설로 유럽형 멀티 라이브러리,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입주민의 소통을 위한 공간 클럽하우스와 손님을 맞이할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트리마제 양산은 역세권 개발 비전이 뛰어난 교통 여건으로 주변 개발이 진행될수록 정주 여건이 갖추어져 실수요자가 몰리며 양산시에서도 개발 비전 높은 덕계 지역에 위치하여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양산시 덕계동 트리마제 양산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그 적극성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부동산을 리뷰하는 남자 제갈공명이었습니다.